오늘도 성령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은혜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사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그리고 그의 형 아론을 부르시고 그리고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를 부르고 그리고 이스라엘 대표자들인 칠십 명의 장로들을 부르시는 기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두 아들 그리고 이스라엘 대표 칠십 명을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모세는, 모세는 그 가운데 특별히 따로 부르셔서 산 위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내산에 올라가는 거죠. 시내산 올라가서 거기서 하나님에게 뭐, 뭘 받습니까? 십계명을 받죠. 하나님 앞에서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거기 있으면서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가져요. 여러분, 사십 일 동안 어떤 삶을 살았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실까요? 모세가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있으면서 깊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졌겠죠. 그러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출애굽기 이십오 장을 보면 출애굽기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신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거하실 곳인 성막에 대해서 정-, 분명한 정보를 다 주셨어요. 언젠가부터 성막에 대한 설교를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자료를 준비하고 있었고 세미나도 참여했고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예배 대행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배 굉장히 중요한데 이 예배와 성막과 굉장히 관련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어서 성막에 대한 설교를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한 칠, 팔 정도 성막에 대한 말씀을 듣게 될 것인데요. 근데 하나님이 놀라운 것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보면 성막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그냥 얼렁뚱땅 지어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세밀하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요거는 몇 센치, 요거는 몇 센치, 뭐 이렇게 세밀하게 색깔은 뭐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아주 세밀하게 다 얘기해 주셨다는 거죠. 어, 말씀 보시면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구 절 말씀 보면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물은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형을 따라 지을지니라. 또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뭐라고 되어 있어요? 너에게 모세에게 보여주신 대로, 모양대로, 보여주신 양식대로, 어, 자세하게 다 알려주신 대로 성막을 만들라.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예.
그래서 성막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동식 성소죠. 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던 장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곳에서, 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네, 하나님, 물론 어디나 계시지만 특별히 성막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거기에 있겠다고 말씀하셔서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 땅에 세워진 어떤 건물보다도 어떤 건물보다 매우 세밀하게 매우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치수까지 다 얘기해 주신 건물은 없죠. 성막 외에는 없어요. 하나님이 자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다 얘기해 주셨단 말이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성막이라는 말을 상황에 따라서 또 환경에 따라서 다르게 다양하게 이게 불려졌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한 여덟, 아홉 가지로 불려져서 똑같은 내용들인데 다르게 불려졌단 말이죠. 첫 번째가 장막입니다. 원어로 보면 텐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텐트. 그래서 성막의 겉모양이 텐트 모양이어서 장막 이렇게 불려지기도 했고요. 또 어떤 성경은 오늘 제목에서 성막, 거룩할 성자예요. 거룩한 막이다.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에 성막이라고 하고요. 또 회막, 모일 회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출애굽하며 광야 생활하면서 함께 이 회막을 중심으로 모였어요. 여기 중심으로 모였다 그래서 회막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증거막이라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증거한 곳이기 때문에 증거, 증거막 이렇게 또 불리기도 합니다. 성소, 성막을 거룩하게 구별한 장소를 모았다 해서 성소라고 하기도 합니다. 또 여기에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법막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또 여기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 하나님 말씀하시는 집, 하나님께 제사하는 집, 하나님을 섬기는 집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 혹은 여호와의 집 이렇게도 불려졌습니다. 성경 곳곳에 보면 이렇게 불려졌어요. 마지막 여덟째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처소 또 이렇게도 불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성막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울타리가 쳐져 있고 여기가 입구로 들어가는 거예요. 입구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제일 첫 번째 만나는 것이 번제단이에요. 번제단. 여기서 우리의 죄를 다 내놓는 거죠. 동물을 잡아서 동물이 내 죄를 전가시켜서 동물이 내 죄를 대신 지는 거죠. 그래서 거기다가 여기다가 바치는 거예요. 제물 죽여서 태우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번, 물두멍에서 손을 씻는 거예요. 손 씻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성소, 성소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아무나 못 들어가죠. 여기서 이제 성소가 있고 성막인데 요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성소고 어, 지성소입니다. 여기는 이제 여기는 제사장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에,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것이에요. 예.
여기는 성, 제사장들이 돌아가면서 순서에 따라서 들어가는 곳입니다. 성소 안에는 이렇게 촛대가 있고 떡상이 있고 그다음에 분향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제 법궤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쭉 들어가서 여기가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장소인 지성소가 됩니다. 자, 성막을 보셨는데 그 첫 번째 시작이 뭡니까? 문 입구죠. 입구예요. 예. 성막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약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어디에서 만납니까? 법궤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에서 출발하느냐? 예. 바로 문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예. 문을 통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법궤에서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 출발점, 그 시작점이 뭐냐? 바로 성막 문이라는 것이죠. 문이라는 거예요. 자, 말씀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문이니, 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여기서 성막 문 입구는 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의미하는데 단 다섯 가지 정도의 의미와 특징이 있는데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오직 하나의 문이라는 거죠. 문이 여러 개 있는 게 아닙니다. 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차지합니다. 세 지파씩 해서 열두 지파가 나누어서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지파들이 쭉 둘러서 모이게 사, 살게 됩니다. 텐트 칠 때마다, 장막을 칠 때마다 열두 지파가 일정한 또 지파별로 장소가 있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앉게 됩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아들, 어르신들 다 합쳐보면 한 이백만 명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숫자인데요. 그 많은 사람들이 성막에 들어가려면 문이 여러 개 있으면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리로 들어갈 수 있고 저리로 들어갈 수 있고 많으면 좋겠는데 문은 딱 하나밖에 없단 말이죠. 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예요. 네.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밖에 없는 이유, 이유 문을 왜 하나 만들었느냐? 네. 문을 딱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돌아가면서 아무것도 없어요. 문 여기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로 들어가는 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해서만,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문을 딱 하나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말씀을 같이 볼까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로 들어가는 유일한 문입니다. 유일한 문이에요. 사탄은 말합니다. 넓고 많은 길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여러 다양한 문이 있다고 말합니다. 꼭 그리로 안 들어가도 된다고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구원 얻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아니라 다양한 길이 있다. 구원이 여기 산꼭대기 있다면 여기 올라가는 길이 여기 있지 않느냐 이렇게 비유하면서 다른 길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다른 길은 없습니다. 다른 길 없어요. 그래서 다른 종교에서는 얘기하죠. 기독교를 독선한다, 독선이라고. 왜 너희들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느냐? 너희들은 너무 독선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요, 어쩔 수 없죠. 진리니까. 진리니까 타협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일 더하기 일은 이잖아요. 그죠? 일 더하기 일은 삼이라고 하면 삼도 맞아, 사도 맞아 이렇게 되면 이게 산수가 되나요? 완전 뭐 엉망이 돼버리는 거죠. 다 뒤틀려 버리는 거예요. 진리는 하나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뭐라 해도, 아무리 누가 뭐라 해도 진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그것은 타협할 소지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성막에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은 오직 한 분뿐이기 때문에 문을 하나로 하나로 만들어졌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 특징은 또 하나는요, 문을 만들었는데 작게 만든 게 아니라 문을 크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문을 크게 만들었어요. 한번 보시죠. 자, 이게 이제 한쪽 면인데, 예, 전체 중에서 이 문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졌죠. 이게 그 길이가 이 울타리가 한 이십오 미터 됩니다. 이십오 미터 되는데 문이 십 미터예요. 거의 한 반, 다, 반은 안 되더라도 거의 한 삼분의 일 이상은 되죠. 예, 십 미터짜리 문을 보신 적 있어요? 예. 아무리 큰 집일지라도 십 미터로 문을 만드는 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예, 문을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었습니다. 아귀라는 물고기를 보면 입이 크잖아요. 앞에서 보면 이 입, 입밖에 안 보이는 물고기가 아귀라고 물고기라는데요. 예, 성막도 마찬가지예요. 성막도 이 앞에서 보면 문밖에 안 보일 정도로 문을 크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왜 성막의 문을 크게 이렇게 만들라고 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누구든지 다 들어올 수 있도록. 누구든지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문을 좁게 만들고 또 여기다 막 여러 가지 규칙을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들어갑니까? 문을 넓게 만든 이유는 누구든지 들어오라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무나 다, 다 들어오라는 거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예루살렘 사람도 온 유다 사람도 사마리아 사람도 이방인도 뭐 우리 한국 사람도 누구도 다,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열어놓은 거죠. 그래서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질 선교의 필요성, 선교의 당연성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큰 문을 크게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예요. 여기 자격을 두면 어떻게 됩니까? 어려운 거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누구든지. 그래서 하나님이 성막의 문을 십 미터로 크게 만들어 주셨어요. 크게 만들어. 세 번째는 문을 동쪽으로 향하게 했다는 거예요. 문 입구를 동쪽으로 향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놀라운 의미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십삼 절 보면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쉰 규빗이 바로 이십오 미터예요. 동쪽을 향해 문을 만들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볼까요? 광야 생활하면서 광야를 사십 년 이상 돌았잖아요. 네, 가다가 머물고 가다가 머물고 했지 않겠습니까? 성막을 몇 번 쳤을까요? 맞춰보세요. 찍어보세요. 열 번, 이십 번, 삼십 번, 사십 번. 학자들은 사십일 번을 성막을 쳤다라고 얘기합니다. 성막을 쳤다가 또 이동하고 성막을 쳤다가 또 이동하고 마흔한 번을 쳤다고 하는데요. 성막을 칠 때마다 문은 어느 쪽으로요? 동쪽으로. 동쪽으로 향했다고 그랬어요. 동쪽으로. 여러분, 성막에는 이백만 명이 늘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죄 있는 사람이, 문제 있는 사람이 그 죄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제물을 잡아서 거기에 안수하고 내 죄를 대신 전가시키고 그 제물을 잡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제물을 잡아서 들어가서 그 죄를, 동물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내 죄 사함 받는 일을 하는 것이 성막에서 하는 일이죠. 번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은 죄 문제를 해결하는 곳이기 때문에 방향이 중요한데요. 어떻게 만들었는가 하면 서쪽으로 보고 들어가서 거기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나올 때 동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자, 보실까요? 자, 이 방향은 동쪽이에요. 이게 서쪽입니다. 네. 들어갈 때는 서쪽을 보고 들어가는 거죠. 그죠? 이 방향이 동쪽이니까 서쪽이니까 들어갈 때는 서쪽을 바라보면서, 서쪽을 바라보면서 내 죄 문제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런 죄가 있습니다. 이 동물의 제 죄를 전가시켜서 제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동물을 가지고 자 들어갑니다. 그리고 죄의 동물을 잡아서 죽여서 죄 사함 받고, 그리고 죄 사함 받고 문제 다 해결되고 나올 때는 어디로 나와요? 동쪽 문으로 나오는 거예요. 동쪽 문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동쪽은 뭐가 떠올라요? 해가 떠올라요. 희망을 의미하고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서쪽으로 들어가서 죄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내 죄 사함 받고 동물 잡아서 죄 사함 받고, 그리고 나올 때는 해결받고, 그리고 동쪽으로 나오는 것이 바로 이 성막의 방향이 동쪽으로 돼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성막은 그래서 죄 지은 사람이 해결받고 나오는 것, 문제인 사람이 들어가서 문제 해결받고 나오는 곳이 바로 성막이라는 겁니다. 오늘날 성막은 교회죠. 교회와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 가지 걱정, 염려, 아픈 마음들, 또 그런 것들, 제 기도 제목들 가지고 성전에 들어와서 교회에 들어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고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기쁨으로 나가는 것, 바로 이것이 성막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종교 건물은 다 문이 입구가 동쪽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동쪽으로 되어 있대요. 예루살렘 성전도 동쪽으로 문이 나 있습니다. 근데 현재 동쪽 문인 황금문은 지금 닫혀 있대요. 닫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면 이 문이 열릴 것이라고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문을 동쪽으로 만들으셨어요. 동쪽으로. 죄 문제 해결하기 위한 것이죠. 네 번째는 색깔이 색깔, 네 가지 색깔로 만들었다 하는 거죠. 오늘 십육 절 말씀 보면 뜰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그랬죠. 네. 우리 성경 읽을 때마다 이거 많이 보셨죠? 네. 이게 뭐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이런 뭐 말씀 많이 읽었잖아요. 레위기도 나오고 출애굽기도 나오고 많이 나온단 말이죠. 하나님 참 세밀하시죠? 색깔도 다 이렇게 따로 해주셔요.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은 하얀색입니다. 하얀색, 베실은 하얀색이죠. 네. 여기에 다 의미가 있죠. 네. 청색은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생명력. 그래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청색, 자색, 자색은 왕이 입는 옷입니다. 왕이 입는 옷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고난 받으실 때에 군병들이 어떻게 해요? 자색 옷을 입히면서 왕이여 하면서 조롱하고 놀렸잖아요. 예수께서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 장례, 격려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예수께서 왕이시기 때문에 자색 옷을 입힌 거예요. 홍색은 피색깔이죠. 피색깔입니다. 그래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가는 베실은 세마포로 하얀색인데 이것은 죄 없으신 예수님 혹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성막문은 하나이지만 청색, 자색, 홍색, 가늘 베실로 네 가지 색깔로 정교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색깔만 이야기했지 무늬와 이런 형태에서는 말씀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마다 이 성막문을 이렇게 모형으로 만드는데 다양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대신 이 네 가지 색깔은 분명하게 똑같이 다 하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 예수님도 한 분입니다. 한 분이시지만 성경에 예수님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네 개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한 분 예수님을 네 복음서가 다 정교하게 정세밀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한 분 예수님에 대해서 네 개 복음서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청색은 생명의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바로 요한복음에서 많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색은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마태복음에서 많이 강조하고 있고요. 홍색은 희생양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인데 마가복음에서, 백색은 무죄하신 사람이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누가복음에서 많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성막문에 네 가지, 세 가지 색깔이, 색깔이 함께 섞여 있는데 하나의 문이죠. 네 가지 색깔이 섞여 있지만 하나의 문을 이룬 것처럼 네 개의 복음서가 하나로 묶여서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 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 다섯 번째, 이 문은 문턱이 없다는 거죠. 문턱이 없습니다. 문턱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드나들기가 쉽죠. 네, 누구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문을 크게 만든 것 똑같은 거예요. 네, 문턱이 없다는 것은 들어가기 쉽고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 구원받기 쉽다는 얘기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열어놓으셨다는 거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가 죄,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내 스스로 이 죄 문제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나의 죄를 대신 지신 예수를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 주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다는 거죠. 누구든지, 누구든지. 오늘 이 찬송을 불렀지 않습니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후렴에 뭐라고 했어요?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에요. 오늘 찬송도 찬양대도 이 찬양했어요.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에요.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법궤의 시작은 성막 문으로부터 시작되는데 그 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하나의 문밖에 없죠. 오직 하나의 문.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구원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세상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여러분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